권력을 가진 왕이신 예수께서 그 권력을 폭압으로 인간 지배하는 데 쓰지 않고 죄인들을 구원하는 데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힘을 발휘해서 죄인들을 구원하기에 십자가의 저주 속에 자기의 옥체를 깨뜨려 그 피로써 하나님께 제물이 되신 예수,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거기에 천국 생명의 향이 온 세상에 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서 짓이겨 죽어 죽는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의 향이 퍼지고 천국 진리의 냄새가 진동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 영원한 생명이 흘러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가는 시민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며 하나님이라는 작자가 신이라는 자가 맥없이 저렇게 죽다니 저런 존재를 어떻게 믿어, 이렇게 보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나를 위해서 거기서 생명을 터뜨리고 있구나. 오, 거기서 풍겨지는 천국 생명의 냄새, 진리의 향을 맡아서 예수님 믿고 예수님 속으로 믿음으로 떨어지는 시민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자랑도 교만도 아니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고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아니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고 믿고 기다립니다.
사랑은 모든 것 감싸주고 바라고 믿고 참아내며 사랑은 영원토록 변함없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이 세상 끝까지 영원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나님.